물론 나도 반갑지만 여기까지인 것 같네.
명도의 끝에 이르기를 자비는 없다.
누가 하도 찾아대서 말이야. 얼른 돌아가야 하거든.
천체여, 답하소서. 우리의 적에게 영원한 파멸을!
이런 거 본 적이나 있으려나? 가라, 아르고노트!
상망의 천체, 가름의 깃발을!
너머의 존재여. 주인의 명이다. 마땅한 최후를.
<laughs> 지옥의 문을 열어버렸구나. 사라져라!
진짜는 지금부터야! 자!
누가 하도 찾아대서 말이야. 얼른 돌아가야 하거든.
그리 놀라지 않아도 됩니다. 못 따라오는 게 당연하니까. 가만히 있어야 빨리 끝난다. 백화, 환목난무!
개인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원망하지 마라!
많이들 기다렸지? 금방 끝내줄게.
자, 이제 끝이다! 야!
누가 하도 찾아대서 말이야. 얼른 돌아가야 하거든.
업을 사리는 원령이 한을 불태워라. 상망의 천체, 가름의 깃발을!
물론 나도 반갑지만 여기까지인 것 같네.
진짜는 지금부터야! 자!
가만히 있어야 빨리 끝난다. 백화, 환목난무! 가만히 있어야 빨리 끝난다. 백화, 환목난무!
애송이들아, 물 맞을 준비는 됐어? 꽤 차가울 거다. 누가 하도 찾아대서 말이야. 얼른 돌아가야 하거든.
너머의 존재여. 주인의 명이다. 마땅한 최후를.
이상을 안고 복사해라! 벌레들아!
개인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원망하지 마라.
이게 전력인가요? 저런, 안타깝게도 수준은 할만하군요.
자, 이제 끝이다. 엿!
많이들 기다렸지? 금방 끝내줄게. 물론 나도 반갑지만 여기까지인 것 같네.
상망의 천치, 가름의 깃발!
진짜는 지금부터야. 자!
봐드리고 싶. 베어낸 건 특기라서요. 가만히 있어야 빨리 끝납니다. 백화, 환목난무!
누가 하도 찾아대서 말이야. 얼른 돌아가야 하거든.
타겟을 확보한다. 잠들어라.
상망의 천치, 가름의 깃발!
자, 이제 끝이다. 엿!
자, 어울려주는 건 여기까지다. 전속 전진!
너머의 존재여. 주인의 명이다. 마땅한 처우를.
물론 나도 반갑지만 여기까지인 것 같네.
<laughs> 지옥의 문을 열어버렸구나. 사라져라!
업을 사르는 원령, 한을 불태워라!
이런 거 본 적이나 있으려나? 가라, 아르고노트!
그리 놀라지 않아도 됩니다. 못 따라오는 게 당연하니까. 가만히 있어야 빨리 끝납니다. 백화, 환목난무!
벌써 끝이라니 아쉽군요.
하! <laughs> 즐거웠어요. 진짜는 지금부터야. 자!
누가 하도 찾아대서 말이야. 얼른 돌아가야 하거든.
상망의 천치, 가름의 깃발!
진짜는 지금부터야! 자! 타겟을 확보한다. 잠들어라.
자, 어울려주는 건 여기까지다. 전속 전진!
봐드리고 싶어도 베어내는 건 특기라서요. 그리 놀라지 않아도 됩니다. 못 따라오는 게 당연한 거야.
누가 하도 찾아대서 말이야. 얼른 돌아가야 하거든.
영원한 밤. 나갈 방법은 없다.
진짜는 지금부터야! 자!
야, 안 보여?
바라신다.
<laughs> 지옥의 문을 열어버렸구나. 사라져라!
누가 하도 찾아대서 말이야. 얼른 돌아가야 하거든.
내 쪽이었나?
진짜는 지금부터야! 자!
네, 어.
이게 전력인가요? 저런, 안타깝게도 수준 할만하군요.
봐드리고 싶어도 베어내는 건 특기라서요. 봐드리고 싶어도 베어내는 건 특기라서요.
물론 나도 반갑지만 여기까지인 것 같네.
현재 영광에.
진짜는 지금부터야! 자!
혹시 바다에 가본 적 있나? 좋은 기회야. 직접 체험하도록 해. 어, 어.
자, 이제 끝이다! 야!
그치, 너무 예뻤나?
가만히 있어야 빨리 끝납니다. 백화, 환목난무! 그리 놀라지 않아도 됩니다. 못 따라오는 게 당연하니까. 피곤한가?
미안.